지난 이십일 대한민국 대표 주거복지 비영리 단체인 한국해비타트 공식 인스타그램에는 팔백십오 런 독립유공자 후손의 집 삼 호라는 글이 올라왔다. 한국해비타트는 새하얀 눈이 내려앉았던 토요일 사 점 오 청양 정산 만세 운동을 이끌었던 임철재 애국지사의 후손께 안락한 집을 헌정해 드렸습니다라고 알렸다. 그러면서 한국해비타트는 지난 십일월 션 일행이 영하 삼 도의 추운 날씨 속에서도 직접 벽체를 세우고 단열재를 시공했으며 독립유공자의 집 문패를 걸어드리는 등 집짓기 봉사활동에 참여했다고 밝혔다. 한국해비타트, 해비텟 코리아, 앳 해비텟 커리어, 님이 공유 게시물 독립유공자 후손이 연신감사를 표하자 션은 많은 사람들이 독립유공자 후손께 감사한 마음을 표현할 수 있어서 저희가 더 감사드리고요. 후손께서 앞으로 이 집에서 더 건강하게 또 행복하게 오래오래 사셨으면 좋겠습니다라고 소감을 전했다. 그는 이어 내년 삼 점 일절 광복절에도 독립유공자들께 감사하는 마음을 잊지 않고 열악한 환경에서 살고 계시는 독립유공자 후손을 지원해 나가겠다라고 포부를 말했다. 션은 지난 이천이십 년부터 독립유공자의 헌신과 희생을 기억하기 위해 기부 마라톤 팔백십오 런을 진행하고 있다. 션은 지난해 이천이십 버추얼 팔백십오 런 진행 당시 폭우가 쏟아지는 상황이었지만 도전을 멈추지 않고 팔십일 점 오 킬로미터를 완주해 큰 박수를 받았다. 그는 이천이십 버추얼 팔백십오 런을 통해 삼억 원을 모금했고 올해 개최한 이천이십일 버추얼 팔백십오 런에서는 국내외 삼천여 명의 러너, 서른 명의 페이서, 예순여섯 개 후원기업과 힘을 합쳐 팔억 원의 후원금을 모아 총 십일억 원의 기금을 조성했다. 션은 지난 오월과 구월에도 독립유공자 후손에게 보금자리를 헌정한 바 있다.